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종일토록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오월 십삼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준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당시의 지도자인 엘리와 이제 새롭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하고 있는 어린 사무엘의 이야기가 대조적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먼저 본문을 읽어보죠. 이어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그 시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시기, 예언과 이상이 희귀한 시기라고 말합니다. 말씀이 희귀하다는 말은 기록된 성경이 몇 권 없는 시기 이런 의미가 아니라 기록된 말씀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법궤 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법궤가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 가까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이 말씀이 희귀했다는 것은 오늘 현재 주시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예언의 말씀, 성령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바로 살아있는 그 말씀이 희귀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오늘날처럼 기록된 말씀만 가지고 있으나 예언의 말씀, 오늘 주시는 성령님의 바로 그 음성이 흔치 않는 희귀한 시대와 매우 흡사하다고 하겠죠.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갑니다. 엘리 시대에도 기록된 말씀, 법궤 안에 있는 율법의 말씀, 모세를 통해 전해받은 그 말씀은 가지고 있었으나 오늘 주시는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성령의 말씀하심은 희귀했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럴 때 한 지도자, 이 말씀이 희귀한 때 익숙하게 살았던 한 지도자 엘리와 하나님이 새롭게 오늘 주시는 성령의 음성으로 인도하고자 하는 한 지도자 사무엘을 대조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엘리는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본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서 자기 처소에서 누웠다. 자기 집에서 생활했다. 일상의 삶을 그냥 그저께 살아갔던 것인 반면에 놀랍게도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의 임재가 희귀하였으나 그는 성소 안에 법궤 근처에서 잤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법궤로 기록된 말씀으로 주셨지만 주셨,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음성으로 말씀하고자 하실 때 누구를 선택한 것입니까? 일상의 삶을 그저 영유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법궤와 함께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임재의 상징적인 처소인 법궤 옆에 성소에 머무르는 어린 사무엘을 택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계시와 예언의 음성이 희귀하다고 해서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계시와 예언의 말씀이 어, 희귀하다고 해서 그 말씀을 듣고 받는 것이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심으로 오늘 또 오늘 주신 살았고 운동력 있는 음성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기록된 말씀이 있기 때문에 예언의 말씀이 사라졌다고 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잘 알아듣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할 것, 못하는 것뿐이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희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주님께서 어떤 선택, 어떤 사람을 선택하여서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 살았고 운동력 있는 오늘의 말씀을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비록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 예언의 말씀, 오늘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엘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서 집안에 머물렀다고 표현한 것은 그것에 대한 기대감이 없이 자기 살아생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기대감 없이 그저 일상의 삶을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어린 사무엘은 그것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살고자 법궤 앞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오늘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지 않으실까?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사모하며 성소에 머무른 삶을 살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형제자매 여러분, 희귀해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합시다. 희귀해도 주님의 임재를 사모합시다. 성령의 충만함과 예언의 말씀과 방언의 말씀과 온갖 은사를 사모합시다. 흔치 않아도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흔치 않아도 잘못된 것도 아닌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신령한 은사들이 사모하는 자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또 하나 물러 엘리와 사무엘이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 사무엘이 가지고 있었던 놀라운 장점의 하나가 뭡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신 대로 잘 모르지만 배우고자 하는 태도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제사장 엘리에게 도움을 청하고, 그리고 또 이미 오랜 경험을 통해 말씀으로 잘 훈련받았던 엘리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를 부르실 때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서 부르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그를 안내해 줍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십 절을 제가 읽어보지요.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우리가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까? 오늘 나에게 주님이 말씀하실 수 있다. 주님 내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의 종입니다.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무엇이든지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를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열린 귀를 가지고 있을 때 주님이 그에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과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온갖 신령한 은사들을 경험하지 못했어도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임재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머무르는 삶을 살아가며 또한 아울러 주의 말씀을 듣고자 귀를 열어놓고 주여 말씀하십시오. 주님이 무엇을 말씀해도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열린 귀를 가지고 나아간다면 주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주의 말, 주께서 말씀해 주시고 성령의 놀라운 임재와 성령의 온갖 신령한 은사를 부어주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의 말씀이 희귀해도 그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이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향하여 항상 열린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하심에 대하여 항상 열린 귀를 가지고 순종의 마음으로 주 앞에 머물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상의 삶에 바쁘게 쪼들려 살지 아니하고 주의 성소에서 주의 법궤 옆에서 언제든지 주의 임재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